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 경영학부 소속인 안진현입니다. 경영정보시스템 과목의 과제로 영상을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단어는 블로그와 블루투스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블루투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블루투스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블루투스란 근거리 무신 통신 기술을 뜻합니다. 에어팟, 에어팟 맥스 등 대중적인 무선통신 이어폰들은 블루투스를 통해 연결합니다. 블루투스는 낮은 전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대기업에서도 이를 통해 파일을 전송하는 데 쓰곤 합니다. 또한 물리적인 도킹이 필요하지 않으며 사용자의 직접적인 개입 없이 기기끼리 알아서 작동되면서 데이터를 전달하기 때문에 손쉽게 데이터 전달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블루투스의 연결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블루투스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연결을 시도하는 마스터 기기와 연결당하는 slave 기기 모두 블루투스 기능 지원이 필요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활성화하면 마스터 기기는 주변의 모든 블루투스 기기를 탐색합니다. 탐색된 블루투스 기기 중 원하는 모델, 즉 slave 기기를 선택하고 연결 버튼을 누르면 페어링이 됩니다. 그 후 원하는 데이터를 전달하는 등 블루투스 기능을 페어링 기기와 실행하면 됩니다. 기기에 따라 페어링 시에 암호를 입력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페어링 이후부터는 기계를 지우지 않는다면 계속 페어링된 기기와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후에 또다시 블루투스 탐색을 할 필요 없이 쉽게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의 취약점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블루투스를 켜놓은 상태에서의 보안 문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블루투스 보안 취약 문제는 bluejacking, bluesnooping, bluebugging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Bluejacking은 블루투스 연결 시 slave 기기에 스팸 메시지를 전달하는 문제입니다. Bluesnooping은 모바일 기기에 저장된 일정표, 전화번호, 이메일, 문자 메시지 등 개인정보에 접근하여 정보 유출을 하는 문제입니다. Bluebugging은 페어링된 기기를 원격으로 조종하여 통화 내용을 듣는 등 피해를 일으키는 문제입니다. Bluejacking보다는 bluesnooping, bluebugging에 대한 피해 범위가 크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이 필요합니다. 블루투스의 보안 문제와 관련하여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하고 있지만 아직 완벽하게 해결되지는 않았으므로 조금 더 구조적으로 취약함을 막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쯤에서 블루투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